안녕하세요. 유학 읽어주는 남자 드림즈인 코리아 야옴영입니다. 오늘은 어떤 이야기 하려고 그러냐면요. 오늘은 오랜만에 필리핀 이야기 하도록 할게요. 얼마 전에 제가 필리핀 그 바기오의 베사라고 하는 그 바기오 연합회에서 에이전트들을 초대해 주어서 학교를 둘러볼 수 있는 시간을 좀 가졌습니다. 그때 이제 모놀이라고 하는 어학원을 다녀왔고요. 이 모놀 어학원 저희가 거래한 지 오래됐죠. 이 어학원에서 좋은 성과들도 있었고, 무엇보다도 형이 다녀오고 동생이 다녀오고 어머니하고 아버님까지 같이 가는 그런 어른들까지 어떻게 보면 2대가 함께 어학연수를 하는 그런 어학원으로 저한테는 기억되는 곳입니다. 원장님도 개인적으로는 참 존경하는 분이기도 하고요. 학교 시스템도 이제 한국인이 운영하시긴 하지만 시스템을 다 현지화시켜서 현지 직원이 모든 것들을 잘 운영할 수 있도록 시스템화되어 있는 부분들도 에이전트 입장에서 볼 때는 좀 인상적이었다라고 해야 될까요? 모놀 어학원에서 진행하는 몇 가지들이 있어요. 그 중에 제일 특이한 것 중에 하나는 일주일 생활해보고 마음에 안 들면 환불해주는 겁니다. <laughs> 와 다르다라고 하면 환불받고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제도예요. 물론 등록비라든지 이런 기타 제반 비용에 대한 부분은 제외하지만 나머지 비용은 돌려줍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요, 특파원이라고 하는 제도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모놀이라고 하는 어학원에서 직접 생활해보고 수업도 들어보고 생활해보고 본인이 경험한 것들을 특파원처럼 글을 쓰는 겁니다. 그러면 본인이 노력한 그 결과물이잖아요. 그게 세상에 공짜는 없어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그 부분을 학교가 장학금 형태로 돌려줍니다. 특파원 비용으로. 그게 생각보다 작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많은 비용을 세이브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유학원을 홈페이지 가보시면 아실 텐데 선정했어요. 몇 개만 딱. 그 중에 감사하게도 저희 드림즈 인 코리아가 모놀 파트너 센터로 선택이 되었습니다. 저희 말고 둘, 넷, 여섯, 네, 다 합쳐서 7군데네요. 그죠? 그래서 본인이 원하시는 에이전트들한테 거래를 하시면 되는데, 일단은 저희에게도 그 권한이 1년간 주어졌기 때문에 연말까지, 그 연말 동안은 저희가 모놀을 최선을 다해서 소개하고자 합니다. 제가 받았던 좋은 느낌과 수업에 대한 퀄리티 그리고 결과물도 좋았는데, 제가 말씀드렸던 일주일 체험 연수 또 생생 체험기를 공유해 주시면 그걸 장학금을 받을 수 있는 그 두 가지 제도도 모놀을 선택하기에는 이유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있을 때 잘 모르니까 아, 필리핀 어학연수를 왜 가냐 막 그랬었어요. 그랬는데 필리핀에 다녀온 친구가 아일랜드에 도착을 했는데 그 친구가 생각보다 처음 오자마자 레벨을 높게 받는 거예요. 그래서 궁금해졌어요, 갑자기.
미안하지만 뭐 한국에서 공부 많이 하다 왔어요? 그랬더니 아, 저는 필리핀에서 연수하다 왔어요. 그래서 아, 그래요? 필리핀 효과가 좀 있나요? 그랬더니 본인에겐 도움이 많이 됐대요. 영어를 정말로 잘 못했는데 영어에 대한 기초 부분을 필리핀에서 쌓고 그리고 나서 아일랜드를 왔더니 외국인 친구들이나 아니면 홈스테이 마더를 하는 이야기가 자기한테 들리기 시작했대요. 그래서 정말 아일랜드 잘 지내다가 한국을 복귀해서 취업했다는 소식까지 제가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필리핀의 어학연수에 대한 관심을 가지게 됐고, 이제 시간이 될 때마다 저나 저희 스태프들이 필리핀을 방문해서 학교도 점검해보고 또 다녀온 친구들 피드백도 들어보고 그리고 나서 학교들마다 이게 선택하는 중에 모놀이라고 하는 어학원은 정말 개인적으로는 추천드리고 싶은 어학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모놀 어학원을 고려하시거나 아니면 다른 매체를 통해서 알게 되셨는데 등록을 원하시는 분이 계시면 저희 드림즈인 코리아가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연수를 위한 매개체가 되어 드리고 싶은 마음입니다. 모놀 어학원 기억해 주시고요. 잘 한번 점검해 보세요. 홈페이지 되게 잘 되어 있어요. 가보시면 mymonol.co.kr인데 홈페이지 가보시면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 다 있고요. 직접 기숙사들도 둘러보실 수 있습니다. 한번 내용 확인하시고 모놀 어학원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유학 읽어주는 남자 드림즈인 코리아 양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